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며 함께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말씀 가운데 주님을 만나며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아뢰는 귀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오늘 저녁에 이 수요 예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 책도 쓰셨고 그 다음에 높은 뜻 숭의교회를 담임 목사님을 하셨던 김동호 목사님이라고 계십니다. 근데 이분이 최근에는 암에 걸리셔서 투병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보통 암에 걸렸다고 하면 투병 생활을 할 때 슬프고 우울하고 힘든 그러한 이야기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근데 이분이 고백하며 함께 나누는 간증에 오히려 날마다 놀랍고 새롭고 기쁜 하루라고 고백을 하십니다. 사실은 그 암을 걸려보니까 암에 대해서 점점 알고 싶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찾아보고 암이 걸리면 어떻게 되고 뭐 생존율이 어떻게 되고 그걸 생각할 때마다 우울해지고 알면 알수록 불안해지고 그러한 마음이 있었답니다. 그런데 목사님 생각에 내가 이 병 때문에 우울하고 불안하다는 것이 부끄럽고 그거 모습이 못나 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하시기에 이러한 우울한 생각, 이러한 불안한 생각이 나를 가득 차기 전에 새벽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선점하자, 이렇게 생각하신 것입니다. 그분이 쓰신 책 중에 한 권이 날마다 기막힌 새벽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쓸 그 당시에도 목회할 때 가장 힘들 때였는데 하나님께 새벽 기도하면서 그것을 이겨냈던 것을 생각하며, 그래서 이분이 요즘 유튜브를 통하여 새벽에 새벽 기도를 그렇게 방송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말씀을 합니다. 우리의 삶에는 상처도 있다. 그러나 받은 은혜와 복이 있다. 그래서 그 은혜를 기억하면 이 상처가 덮어지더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랑과 같이 한 가지 간증을 하셨습니다. 아들이, 아들이 세 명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고등학교 때 공부를 꽤 잘했답니다. 그래서 유명한 대학에 갈 수 있는 성적이었는데 그 당시에 기도를 열심히 하고 새벽 기도도 꼬박꼬박 나갔는데 새벽 기도를 빠지지 않기 위하여 새벽 기도 반주자까지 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기도하면서 정해서 갔는 학교가 기독교 학교를 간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 학교를 갔는데 지방에 있는 일 학기를 다니고 나자 이 아들에게 다른 마음이 들기 시작한 겁니다. 아, 내가 이 학교를 나와서 과연 장래성이 있을까? 어, 여기는 지방대학교고 다른 사람들이 어, 지연과 학연으로 그렇게 하는데 좀 더 좋은 학교, 유명한 학교에 에, 재수해서 가봐야 되지 않을까란 마음의 고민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그 이야기를 듣고는 아, 네가 잘 에, 기도해서 선택하라고 권면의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은 기도원으로 가서 기도하기 시작한 겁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면서 기도하면서 말씀을 읽던 와중에 이사야서 말씀을 읽게 되었습니다. 이사야서 삼십일 장 일 절에 도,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런 말씀을 읽은 거예요. 근데 유명한 대학에 새롭게 들어가는 것이 애굽으로 가는 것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내가 마음을 품고 더 좋은 학교를 기대해서 내 장래를 준비하는 것은 분명 애굽으로 내려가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라는 것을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부로 재수를 포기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나중에 되어보니까 이 아들이 재수해서라도 가고 싶었던 대학교에 교수로 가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간증을 마치셨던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걱정할 수 있습니다. 불안할 수 있습니다. 염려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 주신 그 말씀과 은혜와 복에 집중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날은 바로 하루를 의미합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사느냐, 오늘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만족스럽게 멋지게 살아라. 그것이 오늘 본문의 가르침입니다. 오늘은 이 본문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을 중심으로 두 가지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한 가지는 삼십삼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예수님의 기도, 주기도에서 이러한 내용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기도에도 우선순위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이다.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할 땐 먼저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여기에도 똑같은 것입니다. 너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구하라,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 나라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예수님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천국인데 예수님이 계시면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이루어지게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이 함께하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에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이사야서의 예언의 말씀을 먼저 읽고 사람들에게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 그대로 예수님은 다니면서 눈먼 자, 보이지 않는 자는 보이게 해줌으로써 정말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복음의 말씀을 전하셨고 예수님이 함께하는 그 어떤 곳이라도 그곳은 바로 천국으로 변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만 있으면 그곳이 천국으로 변하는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구하라고 했는데 로마서 일 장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의, 한 의가 나타, 복음에는 한 의가 나타나 우리를 믿음에서 믿음으로 인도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한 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에겐 의로움이 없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 반대인 의롭다 함이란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의로움을 덧입혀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예수님이라는 의로움을 덧입는, 옷 입는 사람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나라도 이루어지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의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다른 것 먼저 기도할 게 아니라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될 그 첫 번째는 예수님을 달라고, 예수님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해달라고, 예수님을 구하는 것이 첫 번째 기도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구하는 삶이 되면 내 삶이 천국으로 바뀝니다. 예수님을 구하는 삶이 되면 내 삶이 의로운 삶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일본에서 유명한 그, 어, 농과대학에서 미국의 한 교수님을 초빙하게 됐습니다. 천팔백팔십육 년 십구 세기 말의 사건입니다. 그 당시 우리나라에 최초로 개신교 선교사님들이 들어올 그 무렵쯤에 일본에서 더 나은 어, 농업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 미국에서 유명한 교수님을 모신 것입니다. 윌리엄 클라크라는 교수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미국에서 어렵게 일본으로 딱 들어갈 때 다른 거 안 챙기고 무엇을 가져가셨냐면 바로 성경 사십 권을 가지고 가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만 해도 일본에서 그 성경을 갖고 들어가는 것이 불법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세관에서 걸렸어요. 그러자 그래? 그럼 난 필요 없다. 다시 <laughs> 우리나라 미국으로 돌아가겠다. 그러자 그 나라에서 어렵게 모셔온 분인데 그 소식을 듣고 정부 관료가 달, 달려와서는 아니라고, 이 책 그냥 가지고 가셔도 된다면서 다시 모셔 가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클라크 박사는 사람들에게, 제자들에게 농업도 가르쳐줬지만 가장 중요한 것, 복음을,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자 그 제자 중에 유명한 기독교인이 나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우찌무라 간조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박사님이 농업과 복음을 잘 전한 후에 이제 떠나는 시간이 됐습니다. 시간이 돼서 그 사람들하고 떠나게 될 때 이분이 말을 타고 헤어질 때 남긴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Boys be ambitious입니다. 들어보셨죠? 한 번쯤은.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 큰 꿈을 가져라 이거잖아요. 근데 이거의 원문에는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Boys be ambitious for Christ. 소년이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야망을 가져라, 큰 꿈을 가져라, 이렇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 뒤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돈을 위해서가 아니라, 사리사욕의 확장을 위해서가 아니라, 헛된 명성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큰 꿈을 가져라. 이 말을 남기고 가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예수님을 먼저 구해라. 예수님을 먼저 구하면 그 나머지 것들은 내가 다 더해 주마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먼저 구하고 예수님 따라 살아가며 그 모든 것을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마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실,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오늘 하루를 예수님과 온전하게 보내게 되면 그날 하루는 만족할 만한 하루가 됩니다. 기쁜 하루가 되는 것이죠. 하루를 가장 소중하게 보내는 방법은 다른 것이 아니고 매 시간마다 그 하루를 가득가득 예수님과 보내는 것입니다. 삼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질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셨다. 근데 이 들풀이 어떤 들풀이냐 하면 너무 아름답고 너무 잘 꾸며졌는데 이 꽃의 아름다움은 심지어 솔로몬의 영광보다 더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들풀이 오늘 아름답게 피지만 내일은 불태워 없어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이 오늘이 아름답게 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일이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종말론적으로 살아라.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 깨어 기도하며 그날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그렇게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렇게 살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하면 오늘 하루도 있고 뭐 내일 하루도 있고 그 다음 날도 있으니 오늘은 허랑방탕하게 살자, 이렇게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을 허비하고 살고 만다는 것입니다. 아름답게 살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이 다다, 오늘이 정말 끝이다라는 생각으로 정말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 예수님과 함께하며 아름답게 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하정환 목사님이 쓰신 하루 동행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날마다가 중요하다. 우리의 문제는 날마다가 아니라 어쩌다가 혹은 가끔씩 신앙을 사는 것이다. 왜 날마다가 중요한가? 우리는 날마다 더러움에 거할 수 있기 때문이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가 있다. 거기에 보면 부자는 문 앞에 거지를 내버려 둘 정도로는 관대한 사람이었다. 그런데 부자는 지옥에 갔고 나사로는 천국에 갔다. 그 차이점이 무엇인가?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보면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그렇게 보냈다라고 적혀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자는 그냥 날마다 허랑방탕하게 살면서 이웃을 돌보지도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지도 않고 그냥 자기 멋대로 마음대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 결국은 그 끝은 지옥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오늘 하루가 또 있을 줄 알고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가 마지막 날인 것처럼 예수님과 함께 보내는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날이 아름답고 만족하는 하루가 되는 것입니다. 이천일 년에 구월 십일일 날 슬픈 사건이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엄청난 테러가 일어났습니다. 그 당시에 비행기가 총 네 대가 추락을 합니다. 한 대는 백악관 앞에 떨어지고 한 대는 미국 국방부라는 펜타곤 앞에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건물에 안 부딪혀서 큰 피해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두 대가 월드 트레이딩 센터라고 세계 무역센터에 그 두 대가 바로 이렇게 부딪혀서 그 건물이 통째로 무너지고 사람들이 수천 명 죽고 수만 명이 다치는 큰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신문을 보니 이러한 기사가 있습니다. 그 비행기에 탔거나 그 건물에 있었던 사람들이 죽기 직전이 되자 그 사람들이 한 동일한 행동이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이제 죽을 때가 되니까 사람들이 뭘 했냐면 사랑하는 사람에게, 아내에게, 아들에게, 딸에게, 친구에게 사랑한다고 말하기 시작한 겁니다. 여보, 사랑해. 뭔가 엄청난 일이 일어난 것 같아. 근데 아마 나는 살 수 없을 것 같아. 여보 사랑해. 아이들을 잘 부탁해. 어, 멜처로부터. 여보 사랑해. 월드 트레이드 센터에 있는데 이 빌딩에 뭔가 맞은 것 같아. 내가 여기서 빠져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 여보, 정말 당신을 사랑해. 다시 봤으면 좋겠어. 안녕. 케네스 벤. 또 마크라는 사람이 이렇게 썼습니다. 엄마, 우린 지금 납치당했어요. 저기 세 명이 있는데 폭탄을 가지고 있대. 엄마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람들을 이렇게 보니까 사람들이 죽기 직전에 마지막 순간에 하는 행동이 뭐였나 했더니 사랑을 하고 죽는다는 거예요. 사랑한다라고 말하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내가 당신을 사랑한다는 그 고백을 한 것이 바로 마지막 날에 하는 사람들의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만약에 마지막이라면, 오늘이 종말이고 이제 예수님이 오신다면 우리가 오늘 어떻게 해야 되냐? 사랑한다고 말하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내 가족을 사랑하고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하루를 만족하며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멋진 날로 보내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은 말씀으로 묵상하며 기도하며 사는 삶입니다. 또한 그것은 사랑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한 분이면 만족하는 삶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것도 예수님 한 분으로 다 이루어집니다. 또 그리고 한 날의 괴로움은 족하다라고 만족하라고 얘기하시는 것도 우리가 예수님 한 분이면 하루를 만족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만약 명예나 돈이나 이런 것이 있어도 예수님이 없으면 정말 참된 만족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명예가 없고 돈이 없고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계시면 참으로 만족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케냐에서 선교사를 하신 임은미 선교사님이란 분이 계십니다. 이분의 말씀을 들어보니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실 저는 없는 게 없습니다. 뭐 자리도 있고 명예도 있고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도 예수님이 다예요. 없어서 예수님이 다가 아니라 있어도 예수님이 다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모두의 다인 것입니다. 없는 사람에게도 다이고 있는 사람에게도 다입니다. 그것을 얘기해주고 싶어요. 얘들아, 예수님은 너의 다야. 네가 명예가 있어도 네가 없어도 좋은 직장이 있어도 없어도 예수님은 너의 다야. 내가 만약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하지 못한다면 너는 어떤 것으로도 만족할 수 없어. 그러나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한다면 아무것도 없어도 만족할 수 있는 거야. 그 비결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답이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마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한 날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오늘을 만족하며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을 정말 만족하며 멋지게 예수님과 함께 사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때 여러분의 하루가 행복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